뭔데? 혹시라도 실수로 아름다운 말. 이거 모름. 아, 보지마 아직.
석아 너 포토카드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. 자, 모두 이번 CIX의 정규 1집 또 석이 포토카드를 받을 수 있게 모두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소원 비세요. <laughs> 테서렉트 들을까요? <clears throat> 오, 테서렉트 다음 동영상이 CIX 순수시대요. <laughs> 갑자기 말 많다고요? 아, 저 원래 말 많았어요. 머리 아프네요. <laughs> 아, 승훈이한테 카톡 왔네. 아무도 없는 저 먼 곳으로 떠나. 그러고 싶네요, 지금. <laughs> 아. <laughs> 뭐가요? 왜요? 제가 스포를 했다고요? 금시초문일세.